전하! 전하! 무엇이 문제이옵니까, 전하?
Oh, hell no!
재밌는 얘기 좀 해보거라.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전하.
재미가 없다. <laughs> 재밌는 얘기를 가져와라.
전하! 씨발, 저 갑니다!
야! 야!
전하, 살려주시옵소서.
이미 뒤졌잖아. 어떻게 살려?
빨리 빨리 오면 살아!
진짜로?
진짜! 담장 뒤에, 담장 뒤에 있음.
알았어.
담장 뒤에, 담장 뒤에, 담장 뒤에, 바로 담장 뒤에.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전하! 저 새끼 밀밭에 있습니다, 전하.
일반? 체크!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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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전하, 소인의 몸이 차가워집니다, 전하.
봤다.
전하, 힐 아이템 가지고 계십니까?
하나도 없다.
쓸모없는 전하 새끼.
뭐, 씨. 들어올 때 조심하시고. 근데 쟤가 왜 안 들어오냐?
저도 모릅니다, 전하. 세간에서 말하는 쫄보라는 새끼 같습니다, 전하.
신하야, 가자.
전하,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그래, 신하야, 가자. 근데 여기 안 털렸다, 또. 옆에다.
전하, 건물 저기 삼 층 건물에 있는 것 같습니다.
뚫도록 하자.
여기입니다, 전하. 이곳입니다, 전하.
헷갈렸다.
제가 먼저 올라가겠습니다.
알겠다.
삼 층인 것 같습니다, 전하.
어머, 깜짝이야.
이 것입니다.
오, 다. 내가 신하는 잘 뒀구나. 자, 신하야, 이제. 아, 나 잠깐, 나 근데 나 왕이 안 올리는 것 같아.
네 이놈, 사실 내가 왕이렸다.
어, 어, 전하, 전하 그리웠습니다.
이 녀석, 내가 없는 동안 왕 행세를 해.
어, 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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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이 얼마나 귀한 건지 알았습니다.
여봐라, 걔 누구 없는가? 이자의 목을 치거라.
주시옵소서, 전하.
그래, 내 넓은 아량으로 한번 살려주겠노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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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화 개꿀.
자, 빨리 따라오거라. 슈르륵 슈르륵.
이거 소리가 있었죠, 윈입니다.
내가 확인이 되었단다.
저건가? 저거네.
한 대 맞춰버렸구나.
예, 전하. 대단하십니다.
저 새끼 속된 말로 족밥이다. 개똥아,
예, 전하.
여기 미니가 남는구나. 하나 먹도록 하거라.
아이고, 전하. 우르르르르르르. 아, 목 아파. 목 존나 아파.
개똥아, 잠시 기다리거라. 개똥아, 내가 또 우리 집 냄비를 태웠구나.
예, 전하.
어, 어쩐지 단냄새가 <laughs> 단냄새가 내 코를 강타하더구나. 어, 손잡이가 있어.
어,
장비를 정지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나는 왜 렉에 걸린 것이야.
정지하겠습니다.
튕겼다 좆됐다.
전하. <laughs>
개똥아, 내가 들어간다.
전하, 존나 아파요.
누가 처맞는 소리가 들렸는데 내가 오왔단다.
전하, 나 아팠어요, 방금.
어, 안타깝다.
여기서 가, 여기서 갑바랑, 갑바랑 진통제랑 힐템 좀 얻어가면 좋겠다, 이 말입니다. 어, 이쪽, 저, 그, 저, 저, 아니, 예.
좋아.
왕이 먹어야죠.
일로 오거라.
예, 전하.
주겠노라.
어, 어,
내 베풀겠어. 특별이야.
어, 전하.
다음은 없는 줄 알도록.
어, 여기 삼 배율 있다. 지셨다, 전 진짜.
삼배율 있다고? 줘.
네, 전하. 잡수십시오, 개새끼.
음, 맛있네.
네, 그래 보입니다. 저도 내 건 줄 알아서 맛있어 보였습니다.
우리가 자기장이 참 좋아.
맞습니다, 전하.
개똥아, 내가 이배율을 떨궜는데 필요한가?
아유, 아닙니다. 이미 입에 개새끼가 나 쏩니다. 놀아, 이 새끼. 너, 너 개새끼야. 넌 한 번 더 뺏고 오면 뒤진다.
라면 먹다가 혓바닥 데이시고
나 이따가 라면 먹으려고 했는데.
혓바닥 데이십시오. 아니 아니 아니.
어?
어, 전화 가야 합니다, 전화.
개똥아, 따라오거라.
예, 전화. 저희 가는 길에 안전할까요, 전화?
기도하거라.
할렐루야. 아, 주여 우리를 보호하소서. 어, 어, 많이 아파, 많이 아파요.
내 대가리도 아프다. 살짝 살짝. 개똥아, 산을 타거라 빨리.
예, 전화.
우리에게 시간이 없어. 안타깝구나. 내가 이 판 치킨을 먹으면 상으로 갚아를 주도록 하지.
지금 필요합니다, 전화. 근데 밑에 쏘는 애들 어딨냐? 집에 있나요?
지금 필요하다니 욕심이 가득하구나. 뒤에 있다. 아쉬운데?
또 나오면 그때 죽이면 됩니다, 전화.
그래 그래.
근데 또 나올 때 우리가 나가야 하는 건 문제입니다, 전화. 전화 먼저 들어갈 준비하십시오.
개똥아!
기절했습니다, 전화.
개똥아!
연막 안에 기절. 아씨.
자기장 좆됐다 개똥아.
저, 저 이제 일참 없습니다, 전화.
일로 오거라.
근데 전화 뒤에 보급 떨어졌습니다.
개똥아!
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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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살려요.
개똥아! 빨리 빨리! 개똥!
못 살린다고.
개!
일단, 일단, 일단 주고 가.
개똥! 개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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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살려! 살려!
못 살린다고. 늦었다고 멍청아.
야, 힐템 떨굴게!
야, 빨리 좀. 아.
너나 살아! 야!
아!